제십사 회 만화의 날 기념식이 만화도시 부천에서 십일월 삼일 개최됐습니다. 만화의 날 행사는 만화계의 화합과 만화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높이기 위해 이천일 년부터 개최해온 행사로 올해는 신문수, 박희정 등 원로 작가를 비롯해 사백여 명의 만화 작가들이 참석하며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부천이 인연을 맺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정부에서는 여러분들이 열정을 갖고 일을 하고 또 정당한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하도록 최대한 노력하겠다 하는 말씀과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날 기념식은 공로상 시상식과 오늘의 우리만화 시상식, 클린 계약 캠페인 선포식 순으로 진행됐는데,
클린 계약 캠페인의 시작을 선포합니다.
이번 행사에선 클린 계약 캠페인 선포식 외에도 만화가들의 불합리한 대우를 개선하고 저작권 침해 사례를 줄이기 위한 표준 계약서 개발을 위한 공청회도 열려 공정하게 상생하는 우리 만화라는 주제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만화 창작자들을 위한 클라우드 폰트 서비스와 우리 만화연대의 만화 무쿠지 보고에 대한 홍보 부스 운영 등 다양한 행사가 펼쳐져 만화 팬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국 전통음악을 국내외에 알리고 동서양 악기 비교 전시를 통해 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한 해외 음악유물 특별 전시가 십일월 사일부터 십이월 십사일까지 국악박물관에서 진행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동서 문명과 악기를 이해하고 또 더 나아가서 우리 악기와 음악 연구에 큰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자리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특별전 한국과 유럽 악기로 만나다는 벨기에 악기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서양 고악기 스물두 점과 국립국악원이 소장하고 있는 국악기 열여섯 점 등 국내외 서른여덟 점의 음악 유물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회입니다.
이 악기들을 보면서 어, 유럽에서 어떻게 음향학적인 발전을 이루어왔는가, 또 한국의 악기는 앞으로 어떻게 새로운 모습으로 변해갈 것인가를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국립국악원은 이천십이 년 파리 악기박물관 소장 국악기 특별전을 시작으로 올해로 삼 년째 해외 음악유물 특별전을 이어오고 있는데 전시 관람은 무료이고 매주 월요일은 휴관입니다. 네덜란드 국왕 내외의 방한을 기념해 십칠 세기 조선에 표류한 네덜란드인 하멜 일행이 조선 효종을 알현하는 장면이 화려하게 재현됐습니다. 십일월 사일 경복궁 경회루에서 열린 이번 재현 행사는 하멜 표류기를 통해 전해진 왜곡된 조선의 왕실 문화를 바로잡고 조선시대에 웅장하고 화려했던 왕실 문화를 엿볼 수 있는 행사였습니다. 제삼십사 회 전국장애인체전이 새길에서 마주선 우리라는 주제로 십일월 사일 진행된 개막식을 시작으로 팔 일까지 진행됩니다. 다 함께 굳세게 끝까지라는 슬로건으로 펼쳐지는 이번 대회는 모두 칠천여 명이 참가해 스물한 개 종목에서 열전을 펼칩니다. 학생 장애인 체전과 함께 치러지는 이번 대회는 세종특별시가 처음 참가해 총 열일곱 개 시도가 경쟁을 펼칩니다.